그치, 이렇게.
와우 와우 와우.
댓글 올라오네.
됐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기다려.
이제 뭐 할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Face Who We Are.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네, 저희가 방금 또 디스패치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우리 많은 팬 여러분들을 만나봤는데 이렇게 또 인스타 라이브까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하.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인스- 인스타 라이브를 찾아온 이유가 있죠.
네.
그게 뭐냐면 저희 바로바로 아, 베리베리 컴백 소식은 물론 또 행복한 소식이지만
네.
그렇죠.
네, 저희 디스패치의 인스타 팔로우 수가 육백만을 돌파했다고
네.
와.
합니다.
와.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아, 너무 축하드려요. 진짜 육백만은 아, 굉장히 큰
네. 어마무시한
그러니까요.
네.
축하드려요, 진짜.
엄청 축하드리고 또 앞으로도 더 이제 만날 때까지
네.
네.
이제 저희 베리베리도 그렇고 디스패치도 그렇고 파이팅 하는
진짜 더 화이팅 합시다.
또 전 세계 많은 이제 케이팝을 사랑하시는 팬 여러분들에게 사랑받는 디스패치인 만큼 또 이렇게 저희 베리베리와 함께 또 오늘 멋진 콘텐츠까지 준비해 주셨는데
그렇습니다.
네.
어, 저희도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저희가 또 이제 어, 디스패치의 팔로우 축하는 물론 저희 베리베리가 컴백을
네.
지비티비.
했죠.
그렇죠.
네, 저희 베리베리의 다섯 번째 미니 앨범 Face Us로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 또 이제 이렇게 또 좋은 자리에 저희 베리베리 이제 또 따라가야죠.
네. 그렇죠.
자, Face Us 어떤 앨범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Face Us요?
네, Face Us는 우선 너와 내가 만나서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세상에 관한 이야기를 담은 앨범인데요. 그 안에 또 저희 타이틀곡 지비티비로 활동 중이잖아요.
네, 그렇죠.
지비티비 어떤 노래인가요?
아, 지비티비 어떤 곡이냐고요? 아, 지비티비는 이제 나를 어, 직면한 후에 그리고 너를 만나서 그리고 우리 마이크를 막고 있대요.
아, 마이크를 막고 있다고요?
네.
아, 마이크가 어디 댓글 영어예요, 다.
댓글을 좀 봐요. 지금 댓글을 봤는데 어, 댓글이 물 읽는 게 많네요.
네, 읽어, 읽어주세요.
그 하이파이브랑 이모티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네, 전 세계에서 어, hey, I'm from Indonesia. Fan from Indonesia.
와우.
그럼 우리 어디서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지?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다시 해야 돼요.
지비티비 소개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네. 지비티비는요, 이제 나를 직면한 후에 너를 만나고 그리고 우리가 되어서 함께 어떤 장벽이든 뛰어넘어서 갈 수 있다는 이런 희망적이고 아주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죠.
좋아요. 그럼 한 소절 불러볼까요? 육, 칠, 팔.
Who's gonna
Pull the trigger! 운명을 가릴 shot! No more berries, bomb, bomb, bomb.
와우.
어, 네, 댓글 보니까 How are you?
네.
어, 어떻냐고 지금.
저요?
아, 지금 굉장히 Pretty good.
I'm fine, thank you. And you? Yeah.
야, 어, 지금 많은 전 세계에서
How are you?
네.
Hello, I'm from Malaysia. 뭐 이런 댓글도 있고 What are you doing?
아.
우리 지금 인스타를 하, 라이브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또 인스타 라이브는 되게 처음인가요?
네.
거의 거의 처음이죠. 아니, 저번에 옛날에 한번 했었어요.
네.
저희 그러면 또 이제 각국의 많은 분들께서 어, 뭐 모여주셨으니까 각자 나라 말로 인사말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Selamat petang, 아,
네. 그렇죠. 오. 아, 아, 했는데, 아.
Hi.
Nama saya
Hello. Hola.
또 또 你好,
Bonjour.
뭐 이 정도가 단데?
아니요, 또 있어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그리고 또
오. 오.
이 정도 있죠.
스페인어 없어요?
안녕.
Hola.
Hola. 또 뭐 있어요?
Je t'aime, Bonjour,
프랑스어, 프랑스어. 아, 했어, 했어.
네, 다 했습니다.
Buenas tardes.
어.
Ich liebe dich.
오, 진짜?
독일어로 사랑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네, 저희 또 앞으로 디스패치와 베리베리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베리베리 또 이제 다섯 번째 미니 앨범 Face Us 타이틀곡 지비티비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베리베리 무대 잊지 말고 꼭꼭 지켜봐 주세요.
그렇죠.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많이
지금까지
베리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everyone.
안녕.
많이 좋아해주세요.
베라 안녕.
Have a nice day.
Goodbye, 베라.
잠깐만, 어떻게 끊는지 모르는 건가?
모르지.
저 X 표시 있잖아.
대박. 안녕.
끄는 종료.
종료 있네.
안녕.
베라 안녕.